얘들아, 너희 요번에 나온 캡틴 마블 영화 봤어?
아, 형, 그거 안 본 사람 아직도 있어요? 믿고 보는 마블 영화인데.
그치? 근데 나는 평소에 마블 영화를 잘 안 봐서 이게 무슨 소린지 잘 모르겠어.
아, 진짜 지금까지 마블 영화도 안 보고 뭐 했어요, 형? 내가 이제부터 자세하게 알려줄게요. 자, 일단 마블을 설명하려면 마블 스튜디오와 마블 코믹스라는 걸 알아야 하는데, 마블 스튜디오는 천구백구십삼 년 설립된 미국 캘리포니아주 버뱅크에 있는 마블 코믹스 기반의 영화 제작 회사로 월트 디즈니 스튜디오의 자회사이며 이천십오 년 팔월 디즈니가 회사 구조를 개편할 때까지 마블 엔터테인먼트의 자회사였어. 여기서 마블 코믹스란 미국 만화책 출판사야.
마블 코믹스는 천구백삼십구 년 타임리 코믹스로 설립되어 천구백육십 년대 초에 들어 스탠리, 잭 커비, 스티브 다코가 제작한 판타스틱포에서 현재 상호를 사용했어. 마블은 자회사의 유명한 캐릭터인 캡틴 아메리카, 토르, 스파이더맨, 엑스맨, 판타스틱포, 헐크, 아이언맨, 닉 퓨리, 닥터 스트레인지, 호크아이 등 여러 캐릭터가 있지. 또한 대부분의 마블 코믹스의 캐릭터들은 마블 유니버스라는 하나의 세계관 속의 거주자로서 이야기가 진행되고 있어.
잠깐만! 여기서 세계관은 만화업계에서도 손꼽힐 정도로 크고 아름다운 스케일을 자랑하고 있어. 에스에프, 신화, 판타지, 외계인, 마법, 초인, 초능력이 존재하는 방대한 평행우주 세계관을 틀로 삼고 있고, 덕분에 모든 이슈가 하나의 세계관 내에서 이루어져. 쉽게 설명하자면 세계관 자체가 셀 수 없는 평행우주로 이루어졌다는 거야. 이런 거대한 스케일의 세계관에 걸맞게 히어로들의 능력도 넘사벽이야. 당장 토르나 헐크만 봐도 알 수 있는 사실이지.
더 알아가면 이천팔 년 아이언맨에서 캡틴 마블에 이르기까지 스물한 편의 마블 시네마틱 유니버스 영화를 제작했어. 이 시리즈는 전 세계에서 백칠십오억 달러의 흥행 수익을 거뒀고, 이는 역사상 가장 높은 수익을 올린 영화 프랜차이즈이며 마블 스튜디오는 세계에서 가장 성공한 영화 제작사가 됐지. 어때? 이 정도면 마블이란 회사에 대해서 잘 알 수 있겠지?
아, 진짜 너흰 최고야. 너네 덕분에 마블이라는 회사가 어떻게 지금 회사가 되었는지 또 마블의 세계관은 잘 알 수 있을 것 같아. 그런 의미로 내일 아이언맨부터 다시 볼까?
잠깐! 형, 아이언맨은 대충 무슨 내용인지 알아?
뭐 그냥 슈트 입고 적들하고 싸우는 내용 아니야?
맞긴 한데 잘 들어봐.
아이언맨은 이천팔 년 영화 개봉 후부터 세계 최고의 인기 캐릭터이자 마블 코믹스의 주인공이자 대표하는 캐릭터 중 하나야.
형도 알다시피 아이언맨은 어벤져스의 멤버야. 또 스탠리의 발언에 따르면 여성 팬이 많은 히어로야. 잘생긴 외모와 천재적인 두뇌. 하지만 속은 어리고 약하며 많은 문제와 약점이 있는 내면을 가지고 있어.
수십 년 이상 연재되며 공식적으로 스토리가 이어져온 버전들은 물론 평행세계나 리메이크로 나온 다른 설정의 코믹스들도 수없이 많이 나왔고 애니판과 게임판, 그 외 여러 미디어 믹스들도 많이 나왔어.
줄거리를 보면 명석한 두뇌와 아버지가 그동안 이뤄놓은 세계 최강 무기 제조 회사의 씨이오인 토니 스타크가 주인공으로 나와. 한마디로 태생부터 금수저인 주인공이야. 그 토니 스타크가 아프가니스탄에서 최신 신무기를 발표하다가 집으로 돌아오던 중 무장 괴한들에게 납치를 당하고 말아. 그래서 싸우다가 토니 스타크는 심장에 폭탄 파편이 박히게 돼. 그래서 하는 수 없이 가슴에 이상한 장치를 하게 돼.
무장 세력들은 토니한테 신무기 미사일을 개발하려고 압력을 가하는데 토니는 지금 붙잡힌 신세니까 순순히 말을 들어. 근데 자존심이 강한 토니는 무장 세력들이 만들라는 미사일은 안 만들고 도리어 아이언맨 슈트를 만들어서 적들을 물리치고 탈출에 성공해. 구사일생 탈출에 성공한 토니는 그제야 자기 손으로 만든 무기들이 나쁜 세력에 넘어간다면 위험해지는 걸 깨닫게 되지. 그래서 반성을 하고 무기 만드는 걸 포기하고 오로지 아이언맨 슈트 제작에 정성을 쏟게 돼. 그 결과 최첨단 슈트 개발에 성공하고 마음속 응어리로 남아있던 아프가니스탄 무장 세력들한테 가서 보란듯이 복수를 가는데 성공하지. 그런데 토니 스타크 아버지의 친구가 있는데 이 친구가 시샘이 많아서 토니가 실수로 사막에 흘린 슈트 조각을 주워 모조 슈트를 만들어서 토니의 회사를 송두리째 삼키려고 해. 그래서 악의를 보면 못 참는 토니가 아이언맨 슈트를 입고 모조 슈트와 싸우게 되는데 친구가 만든 모조품이 생각보다 강해서 처음에는 고전을 하다가 결국 싸움에 이기게 되고 기자회견에서 자기가 아이언맨이라고 밝히게 돼. 여기까지가 바로 아이언맨의 줄거리야.
너희 말을 들으니까 내가 지금까지 너무 아무 생각 없이 영화를 본 것 같아. 배경 지식을 알고 영화를 보면 더욱 재밌겠다.
그치? 우리가 다음에 더 자세히 알려줄 테니까 형도 마블 영화에 대해서 공부 좀 해와. 알겠지?